안녕하십니까. 전국노래자랑 광진구편 본선에 올라간 오쩡입니다. <laughs> 저는 광진구편 나가서 이정현의 와를 불렀는데 했던 거 중에 가장 완성도가 있고 했을 때 반응이 좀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런 곡이었기 때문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아무런 준비를 없이 예선을 보러 갔어요. 예선전에 가보니 후회가 되더라고요. 준비 안 한 티가 너무 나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저는 본선 녹화를 시작하기도 전부터 아, 나는 들러리구나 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분들은 완성도 있는 무대, 좀 볼거리가 있는 무대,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든 생각이, 아, 나처럼 전국 노래자랑을 나가려는 사람들한테 뭔가 좀 실질적인 팁을 좀 주면 좋겠다. 팁을 줄 만한 영상을 찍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기획을 했고요. 원래 본선 멤버, 같이 올라갔던 멤버들이랑 같이 방송을 찍기로 했었는데 개인적인 사정들이 좀 있으셔서 그 노하우를 저에게 대신 전달해 주셨고 그걸 제가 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선! <laughs> 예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이었어요. 다행히. 다른 데 보니까 평일에 하는 지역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일요일이어서 회사에 부담 없이 <laughs> 갈 수 있었는데 문제는 예선 이후에 본선이 이틀 후예요. 그러니까 예선에 합격하면 이틀 후에 본선 녹화이기 때문에 예선 합격하고 준비해야지 라고 저처럼 마음 먹으시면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. 예선을 보러 가실 때 고려해야 될 점은 세 가지. 어떤 노래를 할지, 그리고 어떤 안무를 보여줄지, 그리고 어떤 옷을 입을지. 일단 노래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. 아무래도 전국 노래자랑이 어르신들이 즐겨보는 프로그램이잖아요. 그리고 노래 제목도 전국 노래자랑. 그러니까 온 국민이 시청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르신들이 즐겨보신다고 해서 옛날 노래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노래도 괜찮은데 다만 PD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골고루 나오길 바래요.
너무 옛날 노래만 혹은 너무 요즘 노래만 나오는 건 원치 않겠죠. 그래서 골고루 나오길 바라기 때문에 뽑을 때 카테고리별로 뽑아요. 예를 들면 요즘 가요 뭐 몇 명, 트로트 몇 명, 진짜 오래된 가곡 같은 거 몇 명, 혹은 뭐 판소리라던가 뭐 한국 민요 같은 그런 부분 한두 명, 이렇게 뭔가 쭉 펼쳐놓고 골고루 뽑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그 현장에 오는 500명, 700명 중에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부류의 노래를 하는 사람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예요. 예선 때 그 윙크라는 가수분의 얼쑤라는 노래가 거의 한 8번? 거짓말 좀 못하면 10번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10팀 중에 한 팀만 올라가는 거예요. 자체적으로 경쟁률을 굉장히 높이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정현의 와가 그날 저 말고 5명이 더 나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6대1의 경쟁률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본인의 노래가 전체적인 스펙트럼 중에 어느 부분에 들어갈 것인지를 선택하시고, 그 중에서도 요즘 유행하는 모든 사람들이 노래방에서 부르는 노래는 좀 경쟁률이 셀 수 있다. 그러니까 뭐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. 저도 이게 자신 있다 그러면 그거 들고 나가셔도 돼요. 자신감 있고 실력 있는 사람은 당연히 뽑히죠. 두 번째는 안무 얘기예요. 안무라는 게 뭐 율동이죠. 율동, 뭐 리듬에 맞춰서 춤추는 거. 춤출 줄 아는데 이 정도로는 안 돼. 왜냐면 무대가 워낙 넓어요. 무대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 넓은 무대 한가운데서 요 정도 흔들어봐야 카메라에 그림으로 나오질 않아요. 무대를 다 써야 돼. 다 뛰어다녀야 되고 카메라 저 멀리에서도 내가 뭐 하고 있는지가 보이는 게 그림이 예뻐요. 그래서 동작은 크고 확실하고 또 무대를 넓게, 그냥 리듬 타서 막 춤추는 것보다는 뭐 혼자 나가든 둘이나 셋이 팀을 짜서 나갈 경우 더 중요하죠. 안무를 맞춰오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게 합격될 확률이 높죠. 아무래도. 근데 대부분 연습 많이 해오신데 저만 연습 안 해가서 <laughs> 그냥 드리는 말씀이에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론 의상. 오늘 입은 옷 예쁜가? 예쁜 거 좀 입고 왔는데 봤더니 대박이더라고요. 평범하게 입고 오신 분들도 많지만 본선에 올라가신 분들은 대부분 본인 컨셉에 맞게 입고 오세요. 그러니까 본선에 올라갈 옷을 아예 입고 오신 분들도 꽤 많이 계셨어요. 저희 본선 멤버 중에는 슈퍼맨 옷 입으신 분, 공룡 옷 입은 친구, 그다음에 예쁜 개량 한복 입고 우산 집어던진 친구, 막 이렇게 보기만 해도 눈에 띄는 그런 의상 입고 오신 분들이 있었거든요. 그게 훨씬 좋다는 거지.
왜냐면 뽑아놨을 때, 본선날 무대에 세워놨을 때 다채로워 보인다는 표현. 제가 생각해도 그냥 평상복 입고 와서 노래 부르시는 분보다는 그날 부르는 노래 컨셉에 맞춰서 약간 방송용 옷이라고 하죠. 무대 의상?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좀 눈에 좀 띄고 좀 시원시원하고 알록달록하고 예쁜 옷 입고 오신 분이 아무래도 눈에 띄죠. 예선 때 거의 20초도 안 주거든요. 노래 시작해서 길어야 20초예요. 그 사이에 바로 합격과 수고하셨습니다 갈려요. 그러니까 그날 올라가서 짧은 시간 동안 모든 걸 쏟아낼 수 있도록 노래, 그리고 안무 임팩트 있게 의상도 눈에 띄게 준비해서 가면 예선은 합격! 자, 두 번째, 본선! 본선이라는 건 우리가 전국노래자랑 방송으로 보는 거, 그게 본선이에요. 1차 예선이 끝나고 나서 이틀 있다가 본선 녹화를 해요. 근데 본선 녹화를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2차 예심 신청서예요. 본선 무대에 어떤 순서로 올라갈지, 이 친구와 인터뷰를 할지 말지, 그리고 개인기를 보여줄지 말지가 2차 예선 끝나고 거의 다 결정이 돼요. 그래서 2차 예선 신청서가 중요한데 1차 예선이 합격하고 나면 한 두세 시간 후에 2차를 바로 봐요. 근데 거기 보기 전에 신청서를 줘요. 근데 거기에 인적사항 적고 내가 어떤 노래 부를지 한 두세 곡을 적고, 그다음에 자기소개 및 자기 개인기 이런 거 적는 칸이 있어요. 그리고 방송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데 오디션 프로그램 관련이라고 써있기도 하고 전국노래자랑 출연 경험도 물어봐요. 노래 관련 아니더라도 방송 경력은 다 적는 게 좋아요. 그때 예선 볼 때 시사 프로그램이었나? 시사 교양 프로그램이었나? 잠깐 출연했던 친구가 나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랬더니 그 친구한테 송해 선생님하고 오프닝을 더블 MC로 볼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. 된 건 아니지만 신청서에 다 적어. 개인기도 다 적어. 나는 내가 춤을 잘 추니까 가서 보여줘야지 하고 안 적었어 따로. 근데 보여줄 시간이 없어. 거기에 안 적어. 거기에 써있는 것만 시켜요. 뭐 동물 소리, 뭐 기차 소리, 제주 넘기, 다리 찢기 다 적어. 다 적고 이 PD 선생님, 작가 선생님이 뭘 보여줄 수 있는지를 골라서 시켜요. 그래서 그걸 보고 방송에 쓸지 안 쓸지를 결정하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써야 돼. 그래야 본선 무대에서 조금 더 오래 혹은 조금 더 많은 걸 보여줄 수가 있어요. 2차 예심 신청서가 엄청 중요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소개.
노래자랑 보면 사람들 막 뛰어나와서 광진구의 다둥이 엄마 누굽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게 자기소개예요. 근데 그 자기소개는 본선날 리허설 할 때 시켜봐요. 그래서 이건 하세요, 저건 뭐 이렇게 하세요, 여기서 인사하세요 이렇게 알려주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인터뷰도 안 걸렸고 난 개인기도 없어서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없어. 노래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. 그럼 자기소개를 좀 쌈박하게 준비해서 가야겠지. 그나마 방송이 조금 더 오래 나올 수 있겠죠. 자기소개에서 나도 준비 좀 많이 해갔는데 중간에 안녕하세요라는 파트가 들어가요. 막 소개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 다음에 뭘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바로 자르더라고. 안녕하세요는 하지 말자. 아니, 참가자가 15명인데 15명이 한 번씩만 안녕하세요 해도 몇 번이야. 그죠? 하여튼 뭐 저처럼 어설프게 준비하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자기소개를 굉장히 쌈박하게 잘 해오면 그때 충분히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기소개 중요합니다. 실제로 전국 노래자랑이 오디션 프로그램은 아니에요. 그냥 재밌게 즐기고 가는 자리는 맞는데 상을 줄 때는 어쩔 수 없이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하셔야 되잖아요. 그죠? 인기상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웃기고 까불고 사람들 재밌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 와중에서도 노래 잘하는 사람을 줘요. 재밌고 웃겼어. 인기상 후보가 두세 명인데 그 중에 노래 잘하는 사람이 인기상을 받는 거야. 근데 만약에 노래를 엄청 잘했는데 중간에 실수를 했어. 음이탈이 나거나 가사를 까먹거나 뭐 잠깐 박자가 그러면 상을 못 받아. 정말 탈락돼. 저희 때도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는 여자분이 한 분 계셨어요. 그래서 아, 저분은 최우수상 아니면 우수상 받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장려상을 받으시더라고. 좀 의외긴 했어요. 근데 그분이 중간에 실수를 했대. 나는 몰랐지. 나는 원래 노래 잘 모르니까. 중간에 실수를 해서 받을 수 있는 상이 이렇게 밑으로. 실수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전국노래자랑 예선 및 본선에 관련된 팁 여러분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게 100% 정답은 절대 아니에요. 왜냐면 어차피 뽑는 사람은 작가 선생님, PD 선생님이니까. 근데 그래도 예선과 본선을 겪어본 내 입장에서 나처럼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나갔다가 이렇게 후회를 하는 사람들이 생길까봐 이런 영상을 만들었어요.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고요. 이거 말고도 나는 계속해서 오지랖을 부려가면서 방송을 만들 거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 안녕!